안녕하세요. 바이블 메세지 랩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삶에서 순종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때로는 부담스럽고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순종은 맹목적인 복종이 아니라 가장 깊은 신뢰에서 비롯되는 사랑의 반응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도 고통스러웠던 순종의 장면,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그 참된 의미와 우리에게 주시는 깊은 울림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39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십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고민하고 슬퍼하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그리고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하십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장면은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고뇌의 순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그 엄청난 고통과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영적인 고통을 앞에 두고 예수님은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솔직하게 기도하십니다. 죽음의 공포와 슬픔이 그의 온 영혼을 엄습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도의 핵심은 그 다음 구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순종의 본질입니다. 나의 뜻, 나의 감정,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 가장 극심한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고 따르기로 결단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순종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피와 땀으로 기도하시는 동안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40절과 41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 후에 제자들에게 와보니 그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나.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시면서도 동시에 그들의 연약함을 깊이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 역시 마음으로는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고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만 육신의 피곤함과 세상의 끊임없는 유혹 앞에서 얼마나 자주 넘어지고 영적인 잠에 빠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간절히 당부하십니다. 깨어 기도하라. 순종은 우리의 의지나 노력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비로소 우리는 순종의 길을 걸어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42절과 43절을 보면 예수님은 다시 두 번째로 나아가 기도하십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첫 번째 기도와 미묘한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첫 기도에서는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가능성을 열어두셨다면, 두 번째 기도에서는 이 잔을 피할 수 없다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수용하는 기도로 나아갑니다. 순종의 결단이 더욱 깊어지고 견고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돌아와 보셨을 때 제자들은 그들의 피곤한 눈을 이기지 못하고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그대로 두시고 다시 나아가 세 번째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왜 똑같은 기도를 세 번이나 반복하셨을까요? 이는 하나님의 뜻을 향한 예수님 자신의 마음을 확고히 다지는 과정이었습니다. 순종은 단 한 번의 화려한 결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반복적인 기도와 몸부림을 통해 우리의 전 인격에 새겨지고 완성되어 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길고 긴 기도의 싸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45절과 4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는 자고 쉬라. 이 말씀은 모든 기도의 싸움이 끝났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완전한 순종을 이루셨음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고뇌하거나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깊은 기도를 통해 십자가라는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자신의 뜻으로 받아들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분은 인류 구원이라는 위대한 사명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향해 담대하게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의 완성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진정한 순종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순종은 나의 감정과 소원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이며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그분의 선하심과 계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또한 순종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이 아닌 반복적인 기도의 씨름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다지고 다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도 피하고 싶은 고난의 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려 기도하시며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도 그분처럼 기도합시다. 아버지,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님의 순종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도우시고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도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바이블 메세지랩이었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